교실 밖으로 새어나오던 학창시절 그 노래, 교과서 음악 속으로 여행을 떠나봅니다. 즐거운 음악생활 TBN 울산교통방송 배지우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리포터 배지우입니다.
네, 아유 잠을 못 주무시고 나왔다고요.
아, 맞습니다. 어제 정말 1시간밖에 못 자고 나왔는데 혹시 MC님도 못 주무셨나요?
<laughs> 아니 근데 아무래도 그 뉴스들 계속 시청하시느라 많은 분들이 잠을 못 주무신 것 같은데요.
네, 맞습니다. 네,
오늘 또 지우 씨도 잠을 못 자서 힘들겠지만 따뜻한 음악들로 저희 애청자들에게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
네, 네.
오늘은 어떤 주제로 함께 할까요?
네, 오늘의 주제는 교과서 속 대중음악입니다. 저희가 3회까지는 이 추억의 동요들과 또 함께 했잖아요.
네.
오늘은 좀 색다르게 교과서 안에 있는 대중음악들로 선정을 또 해봤습니다.
그런데 교과서에 대중음악이 있었나 싶기도 하고 좀 가물가물해요.
원래는 이제 당연히 대중음악이 없었는데 저희가 1997년부터 중고등학교 음악 교과서에 이 대중음악이 실리기 시작했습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
네.
네. 그러니까 원래 이 교과서라는 게 사실은 뭐 재미보다는 공적이고 사실적인 전달이 더 중요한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뭐 클래식이나 민요 위주로 수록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또 말씀하신 것처럼 1997년부터는 대중음악도 실렸다라는 건데 그런데 이 대중음악이라는 게 사실은 좀 따라 부르기도 쉽고 그렇잖아요.
음,
그러다 보니까 흥미를 더 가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.
맞아요. 네, 그래도 이 대중음악이라고 해서 아무 음악이나 실린 건 절대 아니고요. 교과서 대중음악들은 뭐 용기, 희망, 뭐 긍정을 주제로 한 곡들만 선정을 했어요. 뭐 이건 당연히 자라나는 학생들이 배우는 거니까 당연한 거겠죠.
네.
뭐 또 그리고 교과서에 수록된다는 건 어떻게 보면 대중음악의 고정곡이 된다는 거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이 가사 속에 비속어는 없는지 또 무분별한 외래어는 없는지 이런 검수 과정을 또 많이 거쳐서 선정이 된다고 해요.
아, 그렇겠네요, 진짜. 거기다가 이제 오래도록 남는 그 고전곡이 돼야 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짜임새나 스토리도 좋아야 되겠고 또 익숙한 곡이기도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
네, 맞습니다. 우선 제가 오늘 준비한 두 곡은 교과서에서 가장 많이 등장시킨 곡들인데요.
네.
1위는 윤연선님의 얼굴이고요. 또 그 다음이 더 클래식의 마법의 성이라는 곡인데 아마 다들 들어보셨지 않았을까 싶은데 들어보셨죠, MC님도?
음. 네. 네, 저도 다 아는 곡들이네요. 네.
아무래도 제 임무가 여러분들에게 추억을 또 선물해 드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 귀에 익숙한 노래들로 제가 준비를 또 해봤습니다.
네. 아, 좋아요. 왜냐하면 또 모르는 곡은 별로 그렇게 추억이 떠오르지 않거든요.
<laughs> 그렇죠, 맞아요.
네. 자, 그럼 먼저 준비한 곡 윤연선의 얼굴 함께 들어보죠.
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그린 얼굴 내 마음 따라 피어나던 하얀 그때 꿈은 풀잎의 이슬처럼 빛나던 눈동자 동그랗게 동그랗게 맴돌다 가는 얼굴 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그린 얼굴 무지개 따라 올라갔던 오색빛 하늘 아래 구름 속에 나비처럼 나르던 지난 날 동그랗게 동그랗게 맴돌다 가는 얼굴.
즐거운 음악생활, 오늘은 교과서 속의 대중음악들 함께 들어보고 있는데 윤연선의 얼굴을 지금 함께 들었거든요. 윤연선 씨는 1970년대 중반 많은 인기를 끌던 가수인데 아마 이제 이 곡을 그냥 윤연선 씨가 가요로서 부르는 모습을 본 분들도 계실 거고요.
네.
또 교과서 속에서 접한 분들도 계실 텐데 지우 씨는 어떤 경우인가요?
저는 교과서 속에서 먼저 접하진 않았고요. 사실 그 이전부터 알고 있었어요.
네, 그렇군요.
이게 제가 언제 처음 알게 됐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. 그냥 이게 오다 가다 자꾸 들어서 뭔가 언젠가 처음 들었던 것 같은, 네.
그냥 내가 들었던 그런 곡. 그러니까 그만큼 또 유명했다라는 거겠죠. 오며 가며 들었던 어린 시절의 곡이 계속 기억에 남는다라는 거.
맞아요. 네.
자, 그럼 이 곡에 대해서 조금 더 덧붙여 주실 말씀 있나요?
네, 우선 이 곡은 단 5분 만에 만들어진 곡으로 유명합니다.
오, 네.
이 1967년 당시에 이 음악 선생님이던 신기복 작곡가님과 또 생물을 가르치던 신봉석 작곡가님이 이렇게 함께 만드신 곡이고요.
네.
과정이 조금 재밌는데 이 신기복 선생님께서 시간이 없으셔가지고 이 신봉석 선생님께 노래 제목은 얼굴로 정했으니까 애인 생각하면서 당신이 직접 가사를 적어보세요 라고 말씀을 하셨대요.
<laughs> 네.
그래서 정말 즉흥적으로 단 5분 만에 완성이 된 곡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 5분이 또 이렇게 명곡을 탄생을 시킨 거죠.
오. 그러네요. 이렇게 또 5분 만에 교과서에 실릴 정도의 곡을 쓴 건데, 자, 이렇게 또 좋은 곡 저희가 함께 들어봤고요. 이번에는 더 클래식의 마법의 성을 준비했는데, 이 곡도 진짜 명곡 중에 명곡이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아마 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자유롭게 하면 바로 뭐라고 하실 건가요?
네네. 저 하늘을, <laughs> 네.
네, 그쵸. 이렇게 바로 나오시지 않을까 <laughs> 싶습니다.
<laughs>
사실 이 곡은 동방신기가 커버를 했었는데 그래서 원곡 가수가 동방신기로 알고 계신 분들도 많더라고요.
아, 그러네요. 뭐 또 젊은 층 친구들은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네. 근데 원래는 이제 또 더 클래식의 곡인데 오늘은 더 클래식의 또 원곡으로 마법의 성 같이 한번 들어보죠.
믿을 수 있나요? 나의 꿈속에서 너는 마법에 빠진 공주란 걸. 언제나 너를 향한 몸짓엔 수많은 어려움 뿐이지만 그러나 언제나 굳은 다짐뿐이죠. 다시 너를 구하고 말 거라고. 두 손을 모아 기도해줘. 끝없는 용기와 지혜를 달라고. 마법의 성을 지나 늪을 건너 어둠의 동굴 속 멀리 그대가 보여. 이제 나의 손을 잡아보아요. 우리의 몸이 떠오르는 것을 느끼죠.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. 우리 앞에 펼쳐질 세상 너무나 소중해 함께라면.
더 클래식의 마법의 성 들었는데 2509님께서 오늘 분위기와 참 잘 어울리는 노래들입니다.
음.
절절하고 희망찬 노래들이 어울리는 오늘 곡 소개 고맙습니다 하셨어요. 네, 정말 다시 들어도 명곡이네요.
네, 그러니까요. 우선 이 곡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더 클래식이라는 가수가 먼저 불렀고요.
네.
1994년에 처음 발매가 됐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 이 노래가 아직까지도 사랑받는 이유는 뻔하지 않아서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사 내용이 뭔가 한편의 동화 같지 않나요?
그러게요. 공주, 마법, 또 성, 꿈 이런 것들이 정말 뭔가 동화 같은 느낌이 있어요.
음. 네. 네, 맞습니다. 특히 이 곡을 쓰신 김광진 작곡가님께서는 한동안 이 고뇌의 시기를 또 겪으셨다고 하는데 항상 뭔가 본인의 곡은 틀에 맞춰진 것 같다라고 문득 생각을 하셨대요. 그러다가 이렇게 해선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어느 날 무작정 피아노 앞에서 또 30분 만에 곡을 쓰셨다고 합니다.
아까 5분이었는데 조금 이제 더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30분. 역시 명곡을 탄생시킨 천재들은 이게 시간이 문제가 아니라 그 순간의 감각인 것 같아요.
네. 맞습니다. 특히 이 곡은 또 화자가 꿈속에서 이 마법에 걸린 공주를 구하러 가는 내용인데 그 과정에서 또 여러 역경과 또 고난을 겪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공주의 손을 잡고 또 하늘을 날고 공주를 구하면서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내용이잖아요.
네.
거의 뭐 백마탄 왕자 <laughs> 이야기인데 그래서 가사가 또 꼭 한편의 동화 같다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사랑을 받고 있지 않나 싶고요.
음.
오늘 즐거운 음악생활 잘 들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
네.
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함께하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TBN 교통 캠페인.
안녕하세요. 알콩달콩 뮤지컬 대회.